빨리 물 좀 드세요, 물. 아, 네, 제가 물 가져올게요.
우와. 앉아서 콩 닦아줄게. 콩당구만 운동시키는 거였는데 본인도 같이 운동했잖아요. 어때요?
왜 그랬나 싶은? 진짜 방울토마토 됐는데요?
운동 끝나면은 꼭 물 마셔야 돼요.
아, 감사합니다.
물이 아주 엄청 달 거예요.
네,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허벅지끼리 사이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게 좀 떨어뜨릴 수 있는 운동 방법 혹시 있을까요?
지금 우리가 그 했던 운동 있잖아요.
네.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이라고 해서 근력 운동 한 것만큼 근력이 생겨가지고 기초 대사량이 엄청 좋아져요. 기초 대사량이 좋아지면 살이 허벅지로 가는 거를 예방을 해줘요. 엉덩이에 혼자 하는 거 알려줄게요.
네.
여기 팔꿈치를 대고 여기서 이 다리를 왼다리만 쭉 뻗어봐요. 바닥으로. 무릎 펴서. 그죠? 그리고 발끝 뾰족하게 쭉 뻗어보죠. 발끝 지금 꺾고 있거든요. 발끝 쭉 펴서 바닥에.
아, 제가 몸치여가지고 말을 한 번에 못 알아서.
팔꿈치는 대고 팔도 들지 말고.
네.
그래서 이렇게 하나를 만지면 걔만 신경 쓰면 돼요.
네.
여기에 힘을 딱 주고 다리 하나 살짝 들어봐요. 여기 힘 들어가죠? 더 올려봐요.
네.
네, 근데 얘는 쓰지 말고. 그죠? 왼손만 짚어봐요. 왼손만 이렇게. 그죠? 이러면 좀 편하죠?
네.
얘 더 올려봐요. 바닥 터치. 터치했죠? 다시 올려봐요. 10번 해봐요. 시작. 하나, 둘, 바닥 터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더.
와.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정지. 위에서 정지. 저 터치해봐요. 저 위에 있어요.
아.
하나, 둘, 계속 위에 짧게 짧게 내리지 말고 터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여덟, 좀 더 위로, 좀 더 위로, 넷, 셋, 둘, 하나 정지. 무릎 구부려봐요. 위로. 발바닥 꺾어봐요. 네, 뒤꿈치로 하나 밀어봐요. 하나, 둘, 위로. 셋, 죽겠지. 넷, 다섯, 더, 여섯.
잠시만요.
아, 이거 너무 좋아.
원래 스트레칭. 지금 여기만 알배긴 것 같죠?
왜 감각이 없어? 말을 안 했는데.
반대쪽.
아, 반대쪽도 해야 되는 거야?
짝꿍댕이 되면 안 돼요. 이렇게 기울어지지 않게. 발도 약간 이렇게. 그쵸? 이 손은 바닥 치고. 머리 쭉 뻗어. 이 다리 쭉 뻗어봐요. 그죠? 옆모습 봐봐요. 거울 봐봐요. 얘보다 얘가 높아요. 그리고 힘 딱 들어가죠?
아, 네.
여기 밑에 힘. 여기는 꺼지면 안 돼. 이렇게 뻗어봐요. 시작.
아홉, 정지. 스탑. 조이고 있어. 저 터치해봐요. 시작. 무릎만 직각으로 구부려보고 발바닥 꺾어보고 뒤꿈치로 최대한 밀어요. 하나, 둘, 무릎 구부려서 구부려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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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이거 운동선수인가?
스트레칭. 다리 약간 넓게 벌리고, 정리해주고 힘 빼, 힘 빼. 발바닥으로 바닥 누르면서 엉덩이 들어가요. 여기 힘 들어가죠?
네.
여기 힘 여기로 해야 돼요. 여기로 밀면 안 돼요. 여기 바깥쪽으로 약간 이렇게 돌려요. 얘를 들어서. 그리고 여기 힘 들어가죠?
네.
여기 힘을 느껴요. 더 올려요. 네, 여기는 죽이고 얘는 올리고. 10, 9, 밀어. 8, 7, 6, 5, 4, 3, 2, 1. 엉덩이 바닥에.
사실 저 이거 집에서 해봤는데 제가 한 건 그 귀여운 수준이었고.
선생님들 술을 먹으면서 살 빼는 게 가능한가요?
근데 그게 안 가능하더라고요. 술 마시면서 살 빼는 게 가능한 게 아니고 그 말을 바꿔야 돼. 술 마시면서 당뇨 안 걸리게. 비만이 당뇨의 원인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비만이잖아요. 이미 복부 비만이잖아요.
네.
그거를 막아주는 게 그 다음날 해장을 운동으로 땀 흘려야 돼요. 근데 그 사우나에서 땀 흘리는 거는 안 되는 거 알죠?
네. 지금 그냥 진짜 개인적으로 그냥 궁금했는데 제가 작년까지만 해도 술을 아무리 먹어도 다음날 일어나면 몸무게가 5쯤이에요. 그래서 한 몇 년 동안 그러니까 아, 이 몸의 항상성이라는 게 대단하다 이 생각을 했거든요.
지금 대사 많이 떨어졌어요. 네, 지금 근육도 다 꺼졌잖아요.
네.
지금.
그 최근 한 3개월 사이에는 술을 먹고 일어나면은 몸무게 재보면 항상 매일매일 늘어나 있더라고요.
지금 운동해야 돼. 지금 운동 안 하면 이제 본인이 알걸요? 갑자기 일어나다 뒷목 잡을 수 있어요.
네.
아니 저는 너무 많이 봤어요. 운동인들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남자들이 그 40대 전후로 진짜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비타민 드세요?
예?
비타민?
아니요.
비타민 꼭 드셔야 돼요. 종합 비타민 말고 고용량으로 비타민 C. 그걸 먹어야 그게 그나마 내가 젊음을 유지할 수 있고 체지방도 잘 빼요. 그리고 술 마시면 왜 안 건강하냐면 11시 이후까지 마시잖아요. 근데 건강한 사람은 12시에 잠들어 있잖아요.
예.
근데 이제 막 이 비즈니스 막 왕성한 나이는 1시, 2시까지 술 마시니까 얘가 성장 호르몬을 못 받아먹고 패스하니까 지방으로 태우는 거예요, 얘가. 옛날에 근육으로 태웠는데 지금 근육이 없는 상태에 잠을 그 시간 넘어가니까 지방이 스스로 없어질 아무 호르몬의 영향을 안 받아요.
예.
그래서 진짜 피곤할 때는 그 야근하면 안 되고 새벽 2시까지 차라리 자고 그 시간에 일어나서 일을 하더라고. 그 시간에 성장호르몬 받아먹고 자야 돼요. 아니면 비타민 고용량을 계속 때려 넣어야 돼요. 안 그러면은 허벅지 못 걷는 것 같아요.
가는 길에 약국까지. <laughs> 자, 오늘 뷔페 얻어먹으러 왔다가 운동만 열심히 하고 갑니다. 예, 오늘 고생해주신 우지인 대표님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대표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홈트 오늘 잘 하실 수 있는 준비 운동부터 주의사항 그리고 이제 짤막 4분 뱃살 운동까지 배우셨는데요. 꾸준히 하셔가지고 건강하고 날씬한 몸 유지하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예, 오늘 시간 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코로나 재확산으로 요즘 다시 집에서 운동을 즐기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집에서 이제 홈트레이닝 하실 때에도 안전수칙 잘 지키셔서 안전하고 건강하게 운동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스포츠안전재단 홍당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